자, 반갑습니다. 킬러입니다. 오늘의 해볼 것 기묘한 이야기 5번째 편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보시죠. 자, 오늘 할 것 기묘한 이야기 5번째 이야기. 규칙, 치트 금지, 싱글 플레이를 권장합니다. 파티클에 다가가서 돋보기를 들고 웅크리면 조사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생겼네요. 조사, 돋보기, 상호작용. 1. 아이템을 들고 특정한 장소로 가면 상용하기가 액션바에 뜹니다. 2. 그 상태에서 웅크리면 아이템을 사용할 수 있답니다. 게임 시작. 규칙과 사용, 숙지했어요. 갑시다. 시작해보도록 하죠. 게임을 시작합니다. 기묘한 이야기 제 5번째 이야기 5편. 현재 시각 12시 40분. 아, 드디어 집에 도착이다. 얼른 씻고 자야지. 화장실에서 샤워를 하고 잠을 청하자. 샤워하는 중. 샤워를 끝마쳤다. 이제 잠을 청하자. Z, Z, Z. 뭐지 이건? 어둡다. 주위를 밝힐 만한 게 없을까? 깜빡거리는데. 이거라면 앞길에 조금 밝힐 수 있겠네. 그보다 여긴 어디지? 기분 나빠. 빨리 빠져나가야겠어. 나갈 방법을 찾아보자. 우리 조사해봅시다.
책이라고 적혀있다. 책 여기. 어? 조사. 4가지 책. 빨간색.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다. 노란색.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다. 초록색. 연두색. 알 수 없는 열쇠를 발견했다. 어디에 사용? 열쇠? 현관 아닌가? 사용. 헉. 뭐지? 꿈? 집이랑 똑같이 생겼었는데? 기분 나빠. 이사 온 지 얼마나 됐다고 이런 이상한 꿈을 꾸는 거지. 일단 이 꿈은 잊고 내가 할 일 하러 가야겠어. 1시 20분. 아이고. 와, 진짜 오늘은 너무 늦었다. 샤워는 못하겠는걸? 피곤하기도 하고, 그냥 자야겠다. 침대에서 잠을 청하자. Z, Z. 잠에 들었다. 참. 뭔가 불안하냐. 이건 뭔 소리야? 이건 뭐냐? 어둡다. 주위를 밝힐 만한 게 없어. 뭐지? 똑같은 꿈? 이번에는 누군가의 우는 소리까지 들려. 빨리 이곳을 벗어나줘. 나갈 방법을 찾아보자. 조명을 밝혔다. 침대 밑에. 쪽지. 아, 침대 아래쪽은 매우 어둡다. 손을 뻗어볼까? 근데 이런 거 에라이 그만. 역시 이 손 안에 있는 건 물이야. 다시 있네.
침대 아래쪽 한번 뭔가 손을 뻗어볼까? 저는 여기서 두 개 다 하겠습니다. 봅시다. 침대 안쪽을 향해 손을 뻗자 물컹한 물체가 집어요. 소리가 뭐야? 굉장히 끈적한 것 같아. 이게 대체 뭐지? 무언가 딱딱한 물체를 집었다. 알 수 없는 덩어리. 화장실은 아닌 것. 물이 있는데 싱크? 여기. 덩어리를 씻어내자 물체가 형체를 드러낸 알 수 없는 열쇠를 얻었다. 여긴 뭐지? 여기도 있다. 열쇠를 어제 현관과 살짝 다른 열쇠. 현관 열쇠와 똑같다. 잠깐만. 요걸 해봅시다. 으아. 아, 또 그 꿈인가? 똑같은 꿈을 꾸다니. 좋은 꿈도 아니고 이번엔 여자가 우는 소리까지 들려서 더 끔찍했어. 특히 그 침대 밑에 있던 그 물컹한 덩어리들. 뭔지 모르겠죠. 여러모로 기분 나쁜 꿈이었네. 왜 이러지? 아이고, 집주인한테 물어봐야겠어. 터가 안 좋은 것 같아. 밖으로 나가서 집주인에게 자초지종을 물어보자. 가봅시다. 아니 진짜로 농담이 아니라니까요. 제 집에 불이 탄 것처럼 탄내가 나고 곳곳은 거기가 변했어요. 심지어 거기서 여자 우는 소리도 막 나. 완전 장난 아니었어요. 침대 밑에는 보는 물컹한 덩어리들이 한 번에 그렇다쳐도 두 번이나 똑같은 악몽을 꾸는 건 확실히 터가 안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놀라지 말고 들어봐. 네? 학생이 꾼 그 꿈, 분명 전에 살았던 여자의 영혼이 만들어낸 걸 거야. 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영혼이라뇨? 제 집에서 누가 살다가 죽었어요? 사실은 학생이 들어오기 전에 그 집에서 가족이 살았는데 가족 애미와 애비가 글쎄 딸을 좁혔다는 소문이 있어. 그리고 작년에는 집이 한번 불이 났었지.
들리는 말로는 애비하고 살았는데 딸만 두고 카더라. 집주인인 내가 내 집에 불이 났는데 가만히 있겠어? 당연히 가서 상황을 살펴봤지요. 소방관들은 침대를 치우고 밑에 있던 시체를 옮기고 있더라. 알고 보니까 시체가 그 딸인 거야. 출생신고도 안 하고 내가 알기론 부모님들이 감옥도 안 가고 살고 있더라. 잘 살고 있어? 맞다. 맞다가 그 불탄 침대에 있던 시체 한번 발견돼. 그럼 내가 만진 거야. 그 불탄 옷도. 집주인. 에? 학생? 정신 차려봐. 학생! 그렇게 난 잠깐 기절했었다. 기절을 해버렸다. 내가 꾼 그 꿈은 무엇이었을까? 그 여자가 만들어낸 단순한 악몽이었나? 아니면 이 사건을 알리기 위한? 그것도 아니라면 누구의 손길도 닿지 못한 자신을 봐주길 바랐던 것일까? Thank you for play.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작자 말 후기. 일단 이걸 읽기 전에 아까 맞다가 불에 타버려 버린 그 아이의 입장 얼마나 억울하겠. 제작자 말 후기 and 제작자 말 and 후기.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좀 늦었죠? 그래도 퀄은 괜찮게 뽑아냈으니 한 번만 봐주세요. 이번에 만든 기묘한 이야기 5번째 이야기는 창작으로 만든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모르죠. 어딘가에서 실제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을지. 다음에는 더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제작기간은 2주, 기묘한 이야기 5번째 엔드. 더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찾아뵙겠다는 건 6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겠네요. 아이고. 야, 코멘트가 왜 이리 많냐? 뭐지? 왜? 이렇게. 나름 재미있었습니다.
자, 그럼 재밌었고요. 진짜로 오랜만은 아니지만 기묘한 이야기 했던 것 중에 제일 퀄이 좋았던 것 같아요. 다른 것도 좋긴 좋았는데 이번에는 약간 전 거보단 약간 공포가 약간 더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만약에 기묘한 이야기가 더 나온다면 그러면 그때도 허락을 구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태까지 허락 1부터 5까지 허락해주신 애플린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자, 보실지는 모르겠지만 확실히 재밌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 저는 킬러였고요. 저는 오늘의 영상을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다음 영상에 만나요. 그럼 이만 저는 킬러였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다음 영상에 봐요.